오늘 희망이는 또 아쉬레에서 예쁜 아이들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농장에 왔습니다. 요 아이 골드 다이아몬드 이렇게 복륜으로 예쁘게 지금 성장하고 있고요. 요 아이 형제 아이 오늘 지금 올려드리겠고요. 자, 요렇게 경산 에보니금 복륜으로 요렇게 밭에서 잘 크고 있는 아이들, 요렇게 예쁘게 크는 경산 에보니 골드 다이아몬드 여러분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언제나 다육이를 통해서 행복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일 번 레드 마리아 금입니다. 사이즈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. 가격은 육만 원 소개하겠습니다. 이제 연말연시 이천이십이 년 다사단 단안했던 한 해가 가고요. 이천이십삼 년 또 우리, 우리 앞에 다가옵니다. 가는 해 잘 보내시고 오는 이십삼 년 또 건강하고 행복한 날들만 있으시길 바랍니다. 요 레드 마리아금 육만 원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이 번 아이입니다. 요 아이 지젤금인데요. 요 꽃대도, 꽃대도 싹 올라왔고 또 자구가 세 개나 지금 송송송 나오고, 오, 요렇게 나오고 있네요. 지젤금입니다. 요 아이 요렇게, 어, 아가들을 요렇게, 어, 생산하고 있습니다. 요 아이 지금 자구가 세 개, 세 개 달렸습니다. 요 아이 이 번 아이 지젤금 십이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, 요 아이 여러분에게 가격 팔만 원 소개하겠습니다. 요 아이 지젤금이었습니다. 삼 번 아이, 요 아이 골드 다이아몬드 대품아이 이십 센티미터나 나온 아주 건강하고 우람한 아이. 와, 이렇게 멋진 아이. 자, 여러분, 요 아이 너무나 제가 품고 싶은 아이입니다. 요렇게 금과 금이 요렇게 잘 발현된 아이입니다. 청수 한번 보십시오. 자, 청수, 청수며, 자, 전체적으로 항공사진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예쁘게 나온 아이 가격 여러분 오십오만 원 소개합니다. 사 번 아이 레드티금, 레드티금 팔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 아이 가격 칠만 원 보내드립니다.
사이즈는요 팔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입니다. 레드팁금 가격 칠만 원 소개하겠습니다. 오 번 아이 이 아이는 태석몰개임 약금, 약금입니다. 음, 약하게 금이 살짝 지금 뒤 입장에도 한번 보십시오. 전체적으로 이렇게, 아, 저 입장, 자, 약금 보이시나요? 이렇게 어, 예쁘게 태석몰개인 약금 요 아이 팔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. 요 아이를 여러분에게 삼만 원에 소개하겠습니다. 오 분 태석몰개인 약금입니다. 어, 육 번 아이 축복 마리아인데요. 전체적으로 이쪽에 약간 좀 백이 강하나 전체적으로 축복 형식 아이로서의 자격을 어, 금이 잘 이렇게 발현된 아이입니다. 청수 높고요. 센티미터는 칠 센티미터 나옵니다. 이렇게 된 아이 축복 마리아금 청수도 높습니다. 칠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, 요 아이 칠만 원 소개하겠습니다. 칠 번 아이 경산마리아 완전 대품입니다. 요 아이도 이십 센티미터 분에 꽉 찼습니다. 자, 꽃대도 물었네요. 그런데 완전 복륜금입니다. 야, 이런 아이 가격이 참 이래, 이래 싸게 우리가 연말 이십이 년도를 보내면서 아주 가격 특가로 보냅니다. 요 아이 이십만 원에 여러분 보내드립니다. 완전히 이쁘죠? 복륜, 완전히 복륜이고요. 야, 예쁩니다. 전체적으로 화려합니다. 손톱하며 수영하며 아주 반듯한 경산마리아금 여러분 이십 센티미터나 되는 아이 이십만 원에 보내드립니다. 팔 번 아이 요 알에스금입니다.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가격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. 요 아이 알에스금이 또 레드팁금 같이 생겼는데요. 요 아이는 알에스금입니다. 자, 좀 특이한 아이인데요. 아실에는 각종 아이들이 예쁜 아이들이 많습니다. 요 아시, 알에스금 팔만 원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.
어, 요 아이 구 번 아이 피그마리온 금입니다. 요 아이 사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요 아이 지금 뿌리 튼튼히 내려서 아주 복륜금으로 아주 예쁩니다. 아, 전체적으로 금이 골고루 잘 들었네요. 야, 요 아이 예쁩니다. 구 번 피그마리온금 이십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피그마리온금입니다. 십 번 아이는 요 아이는 태승몰개인입니다. 금 발현 잘 되고 있죠. 어, 입장수도 괜찮고요. 사이즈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태승몰개인 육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여러분에게 가격 십만 원 보내드립니다. 십일 번 아이, 요 아이 프로미러금입니다. 사이즈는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지금 뿌리는 송송 나고 있습니다. 어, 전체적으로 잎장마다 금이 요렇게, 아, 로제트 한번 보십시오. 자, 예쁘게 발현되고 있죠. 아, 아주 예쁘네요. 요 프로미러금 여러분에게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십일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아주 예쁘게 발현되어 나오는 프로미러금 십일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오늘 마지막 아이 열두 번째 아이 골드 다이아몬드 금입니다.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. 가격은 팔만 원 보내드립니다. 복륜 아주 예쁘고요. 뿌리 내리려고 지금 물도 아주 예쁘게 잘 들고 있습니다. 자, 마지막 아이 골드 다이아몬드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 여러분 팔만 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명품 중에 명품 몰개인금 여러분 이렇게 화려하게 지금 크고 있습니다. 언제 보아도 예쁜 몰개인금 입장 한번 보십시오. 동동하니 아주 우람합니다. 근데 자구까지 저렇게 쏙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언제 보아도 예쁜 몰개임금 여러분 감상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